네, 사랑하는 중기중 7학년 친구들, 어엿한 중학생이 되어서 새로 받은 교복을 입고 학교에 얼른 오고 싶었을 텐데 오지 못해서 많이 아쉽죠. 선생님들도 여러분을 온라인으로만 만나서 너무 아쉽습니다. 우리 이제 곧 등교 개학을 할 수 있으니까 학교 교실 안에서 예쁜 눈웃음 보여주면서 만나도록 해요. 얼른 만나요.
반갑습니다, 중기중 친구들. 네, 저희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만나지는 못하고 항상 온라인으로 통해서 만났는데 저희들 드디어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만나기 직전까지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우리 중기중 친구들 선생님과 계속해서 온라인상으로만 만나고 있는데요. 선생님 너무 우리 친구들 얼굴 보고 싶고 같이 교실에서 공부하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지내고 싶어요. 이 빈 교실에 선생님들만 있으니까 너무너무 허전하고 외로워요. 우리 얼른 만나서 같이 즐겁게 보내면 좋겠어요. 얘들아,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얼른 만나자.
얼른 만나자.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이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보고 싶어 하시는지 느끼실 수 있었나요? 저도 우리 친구들을 빨리 만나보길 손가락을 꼽으며 날짜 수를 세고 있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등교하기 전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답니다. 지금부터 교감 선생님과 보건실 선생님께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을 전해주실 것입니다. 귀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5월 27일부터 단계별 등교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전한 등교 수업이 시작될 수 있도록 오전 오후반 수업에 마음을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5월 27일부터는 9학년은 개인별로 편성된 오전 오후반 시간표대로 등교 수업을 합니다. 그러나 가정에 있는 7, 8학년은 오후반 시간표대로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는 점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선생님들은 여러 학년을 겹쳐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7, 8, 9학년이 함께 시간표가 운영됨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6월 3일에는 8, 9학년은 등교해서 오전 오후반 시간표대로, 7학년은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오후 시간표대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6월 8일부터는 모든 학년이 등교해서 오전 오후반으로 수업이 운영됩니다. 오전 오후반 시간표가 운영될 때 큐티 시간은 어떻게 운영될까요?
네, 큐티 시간은 모두 같은 시간에 운영됩니다. 오전 오후반 모든 학생은 오전 9시에 담임선생님과 큐티 시간을 갖습니다. 오전반은 학교에서, 오후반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가정에 있는 학생들도 모두 동일합니다. 중기등 모든 학생은 9시에 큐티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세요. 이후 수업 시간표는 시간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출결사항은 감염병 경보 심각 단계에 따라 기저질환이 있는 고위험군, 의심 증상으로 인해 등교 중지된 학생, 가족이 자가격리 중인 학생은 출석이 인정됩니다. 그러나 부득이 안전을 위해 가정학습을 선택할 경우 학교장 허가 현장 체험학습을 연간 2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등교 시에는 안전점검 체크리스트를 사용하여 점검 후 등교합니다. 건강상태 자가진단, 마스크 착용, 손세정제, 개인 물병, 물티슈나 알코올솜을 꼭 점검 후 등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교실 환경을 위해서 16명 이하의 학급 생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급식을 위하여 동시 급식 인원을 최소화하고 안전한 배식, 한 방향으로 앉아서 식사하기, 식사 중에는 대화를 자제하도록 지도하겠습니다. 중앙기독중학교 교직원들은 학생들과 안전하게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부터 중앙기독학교에서 보건교사로 섬기고 있는 김선영입니다. 등교 수업 대비 감염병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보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앙기독학교는 학생, 교직원, 유관기관 모두가 동일한 수칙을 세우고 지킴을 말씀드립니다. 학생이 등교할 수 없는 사항에는 크게 6가지 경우입니다. 코로나19 확진을 받은 경우, 확진자와 접촉하여 발열 등 의심 증상이 나타난 경우, 원인을 알 수 없는 폐렴 등 의사소견이 있는 경우, 보건소에서 자가격리 통보를 받은 경우, 현재 해외에서 입국한 경우를 포함하여 아래에 빨간 네모가 쳐진 두 가지 사항을 세심하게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등교 전 가정에서 37.5도 이상의 열이 나거나 기침, 인후통 등의 호흡기 증상, 메스꺼움 등의 의심 증상이 있으면 등교 중지가 됩니다. 그리고 동거 가족 중 가족 격리자가 있거나 해외에서 입국한 가족이 있는 경우 등교 중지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등교 전 가정에서 체크해 주셔야 할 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등교 전 학생 건강 체크입니다. 이것은 현재 등교 일주일 전부터 매일 진행되는 사항입니다. 체온을 측정하고 호흡기 증상 등 의심 증상이 없는지 확인한 후 나이스 자가진단 설문조사를 통해 응답해 주셔야 합니다. 이것은 등교 전 8시 30분까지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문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되어 등교 중지 문자를 받으신 경우에는 담임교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마스크를 착용하고 개인 물병을 챙겨서 등교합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학교 생활상 마스크가 젖거나 더러워지는 경우도 있어서 여유 마스크 2매를 가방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에 비축되어 있는 마스크는 감염병 의심 상황이 발생하면 모두가 안전하게 사용할 것입니다. 학생들이 식수대에서 물을 마실 경우 혹시 모를 감염병 전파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개인 물병을 가지고 생활합니다. 다음으로 등교 후 학교에서 지켜져야 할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안전하게 생활하기 위해 크게 세 가지의 수칙을 지킵니다. 첫째, 학교에서 학생의 발열 체크를 2회 실시합니다. 등교 시 교실 입구에서 한 번, 점심 급식 전 교실에서 한 번 확인합니다. 오전 오후 수업이 운영되는 기간은 등교 시 한 번만 확인합니다. 둘째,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입니다. 마스크 착용은 비말 감염뿐 아니라 학생들이 자신도 모르게 코와 입을 만지는 습관이 줄어들어 접촉 감염의 위험 또한 줄어들게 됩니다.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 감염 예방의 효과를 높일 수 있기에 손 씻기의 중요성을 가정에서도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학급에는 반별 소독제와 체온계, 의심 상황 시 사용할 보건용 마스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셋째, 식사 시간 동안 대화 자제입니다. 점심 식사 시 학생 간 거리를 유지하고 대화를 자제하며 조용히 식사하는 것을 지켜야 합니다. 마스크는 식사를 할 때만 벗고 바로 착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에 등교 후 의심 증상으로 귀가 조치가 되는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등교 후 발열 체크에서 37.5도 이상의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 설사 등의 증상이 확인되면 담임 교사 혹은 교과 담당 교사가 부모님께 연락을 드립니다. 증상이 발견된 학생은 일시적 관찰실로 이동 후 보건교사가 체온을 재측정하고 증상을 확인한 후 부모님께 연락을 드립니다. 의심 증상으로 귀가해야 하는 학생은 연락 후 30분 내에 돌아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의 감염증의 경우 아직 명확한 특성이 밝혀지지 않았고 증상이 경미할 때부터 전염력이 있기에 모두의 안전을 위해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독감이나 수두 등 다른 감염병이 유행할 때에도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 지켜져야 할 부분입니다. 코로나19의 위협으로부터 학생, 교직원 모두가 책임의식을 가지고 생활한다면 안전한 등교 수업, 학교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스크 벗고 친구들과 손잡고 뛰어놀 학교의 일상을 위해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